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321회 예산군의회 정례회 제3차 산업건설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1항 2025년도 제4회 추가경정예산안과 의사일정 제2항 2025년도 제4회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을 일괄 상정합니다. 2025년도 제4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에 대하여 의원님들과 의견 조율 및 개수 조정을 위하여 정회를 선포합니다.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속개를 선포합니다. 2025년도 제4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2025년도 제4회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에 대하여 의원님들과 협의한 결과 예산군수가 제출한 원안대로 가결하기로 하였습니다. 의원님들 개수조정 결과에 대해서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2025년도 제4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2025년도 제4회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에 대해서는 해당 부서장의 자세한 설명 및 전문위원회 검토 보고와 충분한 질의 답변이 이루어졌으므로 토론을 생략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그러면 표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도 제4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2025년도 제4회 기금운용 계획 변경안은 예산군수가 제출한 원안대로 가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1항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항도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산업건설위원회 소관 2025년도 제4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2025년도 제4회 기금운용계획 변경안에 대한 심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제321회 예산군의회 정례회 제3차 산업건설위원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